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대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대포는 두 가지로 있는데요. 공중부양 대포, TNT 대포가 있습니다. 공중부양 대포는 셜커 대포라고도 해요. 자동화 대포도 하죠. 네. 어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월드부터 만들어야죠. 여기 할까? 아니야. 크리에이티브로 하고 보통으로 한 다음에 여기는 연산자, 그리고 평면, 좌표 보기 키고 불확산 끄고 TNT 폭발 키고, 이건 아니고, 항상 낮 키고 슬픈 유지 키고 노벨 의향 기호품 끄고 날씨 주기 끄고 이러면 됐죠. 자, 이제 시작합니다. 안 만들어. 됐다. 화면 밝기 좀 켤게요. 어딨더라? 제가 나와요. 나도. TNT 대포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둥. 버튼도 요즘 여러 가지 추가되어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물안경에도 준비해주고요. 아, 맞다. 여기선 TNT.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먼저 두 칸을 앞에 쌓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쌓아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그 다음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가주세요. 이 돼지는 누구야? 양쪽도 이렇게 6칸을 했고요. 자, 이렇게 파주시길 바랍니다. 아! 반블럭도 설치해야 합니다. 반블럭은 건축블럭 자재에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설치 후 TNT를 이렇게 장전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람포를 옆에 달아주시고요. Redstone을 두고 하나, redstone을 이렇게 하나, 둘 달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최대까지 당겨주시면 됩니다. 다른 쪽은 TNT 부분까지는 이어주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이제 학교 마지막 날이야.
어? 그러니까 좋지, 쉬는, 이것은, 녹화 중이야. 그것은 못 들은 척 해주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여기에 버튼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해볼까요? 이쪽 연결 안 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부서졌나? 일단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어디 간 거야? 어디 간 거야? 내 대포 여기 있는데. 어디 놨나? 이건 오류일 거예요. 이거 공중대포네요, 이거. 딱 이렇게 커버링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커버링 확실히 해볼까? 하나, 둘, 셋. 아, 이러면 망한 거고요. 네, 이번에 셜커 대포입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만 제작 가능하고요. 스폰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셜커 spawner를 꺼내주세요.
셜커 spawn R, 셜커 spawn R과 그리고 3개 맞는 계단. 와, 아니 셜커 spawn을 제거되었네. 그리고는 대포 몸체에 적합하는 제일 만약 검정색인 블럭이 바로 석탄 블럭, 철창, 참나무 울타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반블럭도 준비해주세요. 돌판. 먼저 대포 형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돼요. 대포는 되도록이면 일직선형이 되도록 해주시고요. 어렉이야. 그 다음 이렇게 울타리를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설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 위에 석탄 블럭 두 개를 이렇게 놓아주세요. 뒤에 블럭을 놓고 이렇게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삼성 건데요. 이거 삼성 그거 태블릿 무슨 A, 네, 이거 탭 A인가 탭 4인가 그래가지고 좀, 렉 걸려. 짜증나기도 하네요. 렉이 걸려서. 네. 뒤쪽을 제거한 뒤 앞을 좀 더 이은 후, 똑같이 좀 더 이은 후 중간 쪽에 셜커 설치. 바로 이쪽에는 돌판을 설치해주세요. 뒤에는 이렇게 계단을 설치해주시고 위에는 철창 설치. 실수했네요. 이거 좀 더 앞에 가서 해야 합니다. 이 작업은 이쯤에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더 리얼하게 하려면 이렇게도 해야겠죠.
이렇게로 한 뒤에 됐다. 이렇게 바로 블럭으로 커버링 해줍니다. 다음과 같이 이렇게 설치해주면 완성. 아, 여기로 까먹지 마세요. 이게 바로 셜커 대포입니다. 이거 단점이 뭐냐면요. 오직 크리에이티브에서만 제작할 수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이렇게로 인테리어 해주면 됩니다. 어? 7시 37분. 이거 엄마한테 시각 알려준 거요. 이거 높이가 안 맞나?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겠지. 아, 높이 딱 맞네. 와, 인테리어 쩐다. 이게 바로 그 셜커 대포입니다. 제가 서바이벌 바꿔볼게요. 혹시 모르니 다이아 풀 세트 구할게요. 다이아 풀 세트 했고요. 예. 닫아뒀던 셜커를 열습니다. 이거 문을 없애는 게 좋겠군요.
네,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아마도 말이에요. 제가 생각하기엔 밑부분을 부숴야 할 것 같아요. 밑부분과 그 위쪽. 상하좌우로 공격 가능하게요. 이렇게 하게요. 이게 바로 만능 대포입니다. 네. 아, 진짜 안 부서져, 얘. 됐다, 킬링. 이제 셜커 스포너를 꺼내들고 맨 위와 텔레포트 하네. 맨 위와 어? 어. 네. 그러고는 말이죠. 셜커 두 개를 설치해야 합니다. 맨 앞에 이렇게 설치하면 공포감을 플러스 해주시죠. 이건 셜커들 다 죽여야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죽어, 제발 좀. 셜커 나머지 어디냐? 아, 저쪽에 있어. 하나, 둘. 아, 됐다. 아, 셜커 HP 진짜 엄청나게 많아. 자, 이러면 됐고요. 제가 물약 실력이 워낙 좋거든요. 네, 해보고요.
으악! 으악! 이렇게 공중부양할 수 있는 겁니다. 야, 공중부양 보이기도 하죠. 자, 돌아가. 와, 물락 쩔었다. 이게 바로 물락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